한 과객이 길을 지나가다가 너무 허기가 져서 길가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는 나흘을 굶은 상태였는데 마침 앞에 수십 명의 사람들이 모를 심고 있었고 한 여인이 그들에게 점심을 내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과객은 배가 너무 고파서 밥 좀 얻어먹을 수 있냐고 여인에게 물었죠. 그러자 여인이 난생 처음 본 과객의 앞에 정갈하게 차린 상을 내주었습니다. 과객은 연신 감사하다고 말하며 밥 한 술 뜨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멀리서 그 광경을 보고 있던 한 노인이 버럭 소리를 지르며 말했습니다.
왜 알지도 못하는 거렁뱅이에게 아까운 밥을 차려주느냐? 집안 살림을 거덜내려고 하는 것이냐?
그 말을 들은 과객은 혹여나 마음씨 착한 여인에게 해가 갈까봐 굶주린 고통을 참고 상을 다시 물렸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오히려 태연스럽게 말했죠.
굶어 죽는 것이 걱정스럽지 아녀자가 잠시 책망받는 것이 뭔 대수겠어요? 걱정하지 말고 어서 드세요.
여인이 두려워하는 기색 없이 계속 식사를 권하니 과객은 억지로 밥 몇 술을 떠먹었습니다. 그러다 허겁지겁 먹기 시작하더니 얼마 안 가 큰 밥그릇을 뚝딱 하고 비웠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여인은 은은한 미소를 지으며 일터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때 노인이 여인의 머리채를 잡아채더니 논 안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발로 차고 밟으며 매질을 가했죠. 하지만 여인은 맞는 동안 소리 한번 내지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혹독한 매질을 견딘 뒤 태연히 도랑으로 가 몸을 씻은 다음 다시 모를 심으러 갔죠. 시어머니는 그 광경을 보고 말했습니다.
아이고 저런, 저런 독한 년? 어쩌자고 저런 년을 내 며느리로 들였는지.
잠시 소동이 있고 난 뒤 사람들은 다시 모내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관가에서 사람이 나와 여인을 때린 노인을 잡아갔습니다. 여인 또한 놀라서 잡혀가는 노인을 따라 관가에 들어갔는데 대청 위에 올라앉은 사람을 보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대청 위 사람이 얼마 전에 밥을 차려준 그 과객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렇습니다. 그 과객이 바로 전국 팔도광선을 돌아다니며 감찰을 행했던 암행어사였던 것입니다.
거린에게 밥 한 그릇 주지 않는 사람이야 많다. 하지만 그들은 양심이 없을지언정 죄가 있다고 할 수는 없지. 다만 옳은 일을 행한 자를 벌하는 자는 악한 자이며 마땅한 도리를 저버린 자라고 할 수 있지. 그리고 내 오늘 그러한 자를 보았다.
라고 말하며 노인을 가리켰습니다. 노인은 사시나무 떨듯 몸을 떨고 있었죠. 그러자 여인이 노인의 앞으로 나서며 말했습니다.
어사님, 잠시만 저희 말을 들어보십시오. 사실 이 모든 것은 시아비가 아니라 저희 죄입니다. 낯선 남자에게 밥을 차려주는 것이 남사스럽다며 모른 척하라고 하셨는데 그런 시아비의 말을 들은 채 만채한 못난 며느리의 죄이지요. 그러니 저를 대신 벌하시되 부디 저의 시아버지는 봐주십시오.
바들바들 떨고 있는 시아비의 앞을 막아선 여인을 보며 어사는 안타까운 듯이 말했습니다.
내 오늘은 너를 벌하지 않겠다. 모두 너의 며느리 덕택으로 만약 또 다시 손찌검을 했다가는 아예 내 목숨을 거둘 것이니 그리 알거라. 그리고 앞으로 며느리를 생명의 은인으로 모시며 살도록 해라. 그리고 아사 직전에 걸인에게 자신의 상황을 개의치 않고 밥을 차려준 여인에게 백냥을 하사하리라.
그리하여 걸인에게 밥을 차려줬다는 이유로 매맞은 며느리는 이 일 이후로 혹독한 시집살이에서 벗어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며느리가 고마워서가 아니었습니다. 매달 초하루마다 관가에서 동태를 살피러 온 관리가 무서웠기에 시부모가 알아서 몸을 사린 결과였죠. 어사 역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매달 사람을 보내왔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여인은 자신이 받은 백냥의 상금을 밑천으로 사업을 벌여 큰 돈을 벌게 되었는데 번 돈은 모두 어려운 이웃을 위해 베풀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여자임에도 주위에서 군자라 칭하며 많은 사람들이 떠받들었다고 하죠. 오늘은 낯선 이에게 친절을 베풀었다가 시아버지에게 매질을 당한 불쌍한 며느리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달빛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